일단 첫 번째입니다. 직업이나 직장을 선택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가치는 어떤 것이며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이 선생님, 저는 이거 가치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 없어요. 그냥 어, 농협 나오니까 쓴 거고요. 뭐 우리 부모님께서 조합원이셔서 그래서 지역농협 유리할 것 같아서 저 쓰는 거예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거겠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가치를 얘기할 때 이게 그럴듯해야 되잖아요. 그럴듯해야 되잖아요. 자, 보세요. 그래서 제가 적어놨어요. 직업 선택은 직업적 성공과 실패를 결정하고 자신의 일을 즐기느냐 아니냐를 결정하며 다른 삶의 양식에 영향을 미치고 노동력을 활용하는 사회적 방식을 결정함으로써 개인의 생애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직업입니다. 즉, 내가 다른 삶의 양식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다른 삶의 양식, 누군가에게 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노동력을 활용한다라는 얘기는 나의 본인의 역량을 활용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활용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 얘기하자면은 이런 거예요. 본인의 역량에 대한 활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이거를 활용하는 건데, 어, 다시 얘기하자면은 우리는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 중 무엇을 해야 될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이거 적어볼까요? 우리가 잘하는 것, 잘하는 것, 그리고 좋아하는 것. 이거 둘 중에 하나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 여러분들은 잘하는 것 그리고 좋아하는 것 중에 무엇을 여러분들은 선택하시겠어요? 기본적으로. 대부분 여러분들 좋아하는 것 이런 거 선택하실 것 같은데, 자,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잘하는 게 좋아하는 거예요. 못하는 걸 좋아할 수 없죠. 그러다 보니까 노동력을 활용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내 역량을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잘하는 것이다. 그 잘해서 내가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직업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고 나의 역량으로 통해서 활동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걸 선택할 때 우리는 대부분 일반적 요인으로는 계층적으로, 인종적으로, 문화적으로, 나이적으로, 성별적으로 우리는 직업 선택의 일반적 요인이라고 해서 이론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사실상 우리는 특수 요인 때문에 어, 직업 선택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적성이라든지 지능, 흥미, 이것들은 전부 다 다 뭐겠습니까? 내가 잘하는 것, 잘하는 것, 즉 나의 역량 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직업 명성 가치관 요구 자아개념이라고 얘기를 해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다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직업이나 여러분들이 직장을 선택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가치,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 자신도 발전하고 자신도 발전하고 그 다음에 뭐 기업도 발전하는 것, 이건 안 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도 발전하고 기업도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우선이어야 됩니다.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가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내가 우선적으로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느냐, 무엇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느냐, 그리고 나는 무엇을 잘하느냐, 그것에 대해서 나는 우선적으로 생각한다라는 얘기가 사실은 먼저 나오면 훨씬 더 더 좋아요. 그러면 정리해보자면, 정리해봅시다. 자, 요거 지우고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요거 지우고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정리를 해보면 직업이나 직장을 선택할 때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가치, 즉 내가 본인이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 있는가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내가 사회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 이게 드러나면 좋죠. 이게 드러나면 좋죠. 둘 다. 둘 다. 그럼 본인이 사, 자, 할 수 있는가 또는 사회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라고 얘기를 했을 때 예를 들어보면 예를 들어보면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저는 어, 누구보다도 협동조합에 대해서 조합과 이에 관한 유통에 대해서 유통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특히 농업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요즘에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은 육 차 산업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 육 차 산업, 육 차 산업은 생산에서부터 어디에까지 이르기까지, 유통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모두 다 지원을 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 나는 그 중에서 유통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어, 유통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을 누구보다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나한테는 우선적이다. 이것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나는 사회적으로도 그냥 역할, 사회적으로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보다는 사회적인 활동을 통해, 통해 어, 어떤 부분에 대한 이익을 창출하고 싶다. 이것이 나의 직업 선택의 기준이야. 되게 기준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오히려 구체적으로 쓴다라는 느낌을 주시면은 오히려 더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들 직업 선택을 할 때는 돈, 명예, 흥미 거의 요 세 가지 안에서 거의 다 들어가요. 그럼 우리는 직업을 가지면서 돈도 벌고 싶고요. 명예도 얘기하고 싶고, 그리고 흥미로운 것들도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오히려 솔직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어, 저는 돈을 가지기 위한 것이 우선적인 가치입니다. 그럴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은 뭐예요? 이 돈은 소위 말해서 내가 사회적 역할을 했을 때 벌어들이게 되는 어, 이익입니다. 나의 이익이 되는 거고요. 명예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나의 사회적 역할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흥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자체는 내가 잘할 수 있는 나의 역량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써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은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가치, 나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나는 이것을 잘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다. 이때 나의 경험을 같이 얘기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더 좋은 거겠죠. 그러니까 요즘에 자소서들은 비슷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비슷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